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반장 바이시클의 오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전기자전거와 미니벨로 자전거 타실 때 라이더의 안전을 보장해주는 어반형 자전거 헬멧입니다. 브랜드는 오투더블유, 제품명은 슬러거입니다. 슬러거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베이스볼 헬멧에서 많은 영감을 얻은 헬멧이고요. 믿고 쓰는 국내 케이씨 안전인증 획득했고요. 공기순환 작용에 좋은 에어로 통풍 설계, 쓸 때도 벗을 때도 편한 고급 자석 버클, 두상에 맞는 높이 둘레 조절, 안 보이는 부분까지 섬세하게 마감 처리한 퀄리티 있는 마감, 무엇보다도 이백팔십육 그램의 가벼운 무게, 이 모든 것을 가득 품고 발매가 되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자전거 헬멧, 조금의 지루함을 벗어나고 싶으시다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가성비를 품고 나온 오투휠스 슬러거 적극 추천드리는데요. 지금부터는 좀 더 자세하게 슬러거 상세 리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아주 강력하고 오래가는 전기 자전거를 원하셨던 분들 모드 스포츠 부릉이 추천해드립니다. 원 플러스 원 배터리 행사 중이고요. 바구니, 짐받이, 스로틀 레버까지 추가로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저희 오반장 바이시클에서 부릉이 쓰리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동종업계 최다 사은품 제공해드리고요. 전기 자전거 구매 관심 있으셨던 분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는 또 비닐로 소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는 세 가지 컬러로 제공이 되는데요. 베이지 컬러 무광이고요. 크림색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컬러이고요. 화이트 컬러, 무광 백색의 깔끔함이 돋보이는 컬러입니다. 블랙 컬러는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때가 타지 않는 컬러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둥근 형태의 어반형 헬멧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어반형 헬멧과는 다른 특이점이 있는데요. 슬러그라는 이름에서 느낄 수 있는 베이스볼 헬멧, 앞코 창이 있는 스타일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 창의 역할을 여러 가지로 두고 있는데요. 사계절 따가운 햇볕으로부터 자외선으로부터 얼굴에 그늘지게 함으로써 직접적으로 받는 데미지를 최소한으로 해줄 수 있다는 점. 두 번째, 파지가 편합니다. 손가락 하나 둘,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쉽고 빠르게 착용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헬멧을 소지하실 때 내 손에 안전하게 파지하고 지참할 수 있는 점, 베이스볼 형식의 헬멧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헬멧 앞쪽과 사이드, 후면부를 보시면 다소 심심할 수 있는 어반형 헬멧에 슬러거 헬멧만의 엣지 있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캐주얼한 복장과 이 헬멧을 썼을 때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패션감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ventilation 통풍구인데요. 대부분의 어반형 헬멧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위쪽이 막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슬러거 모델 하나, 둘, 세 개의 구멍을 통해서 헬멧 내부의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고요. 헬멧 내부에 들어온 공기를 뒤쪽 하나, 둘, 셋, 네 군데 통풍구를 통해서 공기 흐름이 막히지 않는 구조로 통풍의 효과를 극대화시켰다는 점, 슬러거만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헬멧 외부에서 내부로 넘어올 건데요. 이 헬멧 외피가 내피랑 접착이 되는 부분, 이 충격 흡수 소재랑 접착이 되는 부분을 보시면 자칫 안 보일 수 있는 부분까지 세심하게 마감 처리를 했기 때문에 결코 싸 보이지 않는 그런 고급스러움 또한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유롭게 쓰고 벗을 수 있는 마그네틱 자석 버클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조작법은 헬멧의 동그란 부분을 살짝 눌러서 교차시켜주면 됩니다. 자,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턱끈을 조작하다 보면 때로는 살집힘이 일어나는데 마그네틱 버클은 그러한 부분에서 안정성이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자세히 보시면 이 턱끈 부분에 일반적인 헬멧에도 적용이 되어 있는 턱끈 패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마그네틱 버클 또한 플라스틱 소재, 피부에 맞닿으면 까칠까칠한 마찰이 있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부분 또한 충격 흡수 보호제 내피로 마감을 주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마찰로 인한 상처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슬러거 헬멧 one size로 나왔습니다. 머리둘레 오십일에서 육십일 센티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헬멧인데요. 피팅을 보다 더 세밀하게 할 수 있도록 머리둘레 다이얼이 조절되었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조절이 가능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 오른쪽 왼쪽 원하는 방향으로 돌리면 헬멧 안쪽에 피팅 툴이 보시는 것처럼 줄었다 늘어났다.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머리의 사이즈에 맞게 완벽한 핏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푹신푹신한 내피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빈틈이 없습니다. 여러분, 빈틈이 없습니다. 앞쪽과 정수리 쪽, 자, 이 부분도 빈틈이 없고요. 뒤통수 쪽도 정수리 합쳐지는 부분이 빈틈이 없습니다. 쿠션감은 가볍고 푹신푹신합니다. 소재는 내구성이 좋은 소재로 제작이 되었고요. 땀 흡수에도 용이하고 땀 배출에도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걸로 알 수가 있어요. 정수리 쪽, 머리 가운데 지나가는 부분 또한 길게 전체적으로 잘 보호해 주도록 되어 있고요. 뒤통수 쪽 또한 다소 넓게 포진되어 있어서 혹시 모를 사고의 안전을 최대한으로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기존에 단조로웠던 어반형 헬멧에서 햇볕으로부터 내 얼굴을 보호할 수 있는 슬러거만의 디자인, 무엇보다도 뛰어난 가성비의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성능을 느끼실 겁니다. 어떠한 전기자전거, 미니벨로와도 잘 어울리는 어반형 헬멧입니다. 자, 이 슬러거 헬멧과 더불어서 부릉이쓰리 전보 특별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오반장바이시클 대표하는 디에고 서울 풀옵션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품 구매는 영상 아래 오반장바이시클 유튜브 스토어 배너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네이버 스토어 팜 링크 클릭하시면 보다 더 손쉽게 one click 쇼핑하실 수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